루게릭병, ALS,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근위축성 측색경화증, 근위축성 축삭경화증, 근위축성 축색경화증. 루게릭 증상 발현 삼 년차의 환자분께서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 십오 회씩 복용하시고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갈 수 없었던 대형마트를 다녀왔습니다라고 기뻐하십니다. 근육의 떨림과 뻣뻣, 아픔 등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뻣뻣해져서 아프고, 조금 움직이면 근육이 조금 풀린 듯 하다가 움직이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근육이 떨리고 아프셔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신다는 루게릭 증상 발현 삼 년차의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안 움직이면 근육이 자주 뻣뻣해지니 이렇게 저렇게 움직여보지만 움직이고 나면 또 근육이 튑니다. 더구나 가만히 움직이지 않아도 아프고 움직이면 더 아프고 움직이고 난 이후에는 더더욱 아프니 참으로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 어디 갈 수도 없고 뭘 할 수도 없습니다. 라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예, 운동신경 퇴행으로 근육의 건섬유가 위축되면서 위축된 건섬유가 움직임 전, 중, 후에 끊임없이 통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뇌와 척수의 운동신경 퇴행을 근원적으로 치료하여야 하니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리겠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심에 따라 근육 떨림의 경련, 근육 뻣뻣의 강직, 근육 아픔의 통증, 근육 힘 빠짐의 무력이 점차적으로 좋아지실 겁니다. 라고 격려해드리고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십오 회에서 이십오 회 복용하셨다고 하십니다. 원장님, 근육의 뻣뻣함이 좋아졌습니다. 근육의 떨림이 좋아졌습니다. 근육의 아픔이 좋아졌습니다. 근육의 힘없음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 전에는 엄두 내지 못하던 행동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최근 일 년 육 개월 안에는 작은 마트조차도 가지 못했습니다. 작은 마트라도 다녀오면 더 뻣뻣하고 떨리고 아프고 지치고 힘들어서 만사 귀찮았기 때문에. 그런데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 나서 얼마 후부터는 가까운 작은 마트는 자주 들러 물건을 사오곤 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대형마트에도 다녀왔습니다. 거리도 멀고 무거운 것도 들어야 하고 사람도 많은 대형마트를 다녀왔는데 근육도 덜 떨리고 덜 아프고 덜 뻣뻣하고 피곤하지도 않으니 이게 무슨 조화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심으로써 더 빠르고 더 근원적으로 뇌와 척수의 손상된 세포 조직 기관을 치료 및 재생시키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좋아지셔서 루게릭 증상 발현 이후로는 엄두도 내지 못하셨던 행동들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라고 칭찬해드리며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